롯데 자이언츠 외국인 타자 빅터 레이예스가 케이비오 리그 두 번째 이백 안타 고지에 올랐다. 레이예스는 이십팔 일 부산 사직구장에서 열린 케이아이에이 타이거즈전에 이번 지명 타자로 출전해 영 영 동점이던 삼 회 말 일 사 주자 없는 가운데 윤영철을 상대로 우중간 안타를 터뜨렸다. 이 안타로 레이예스는 이천십사 시즌 히어로즈 소속으로 이백 안타 고지에 오른 서건창현, 케이아이에이 이후 두 번째로 기록의 주인공이 됐다. 외국인 선수로 한정하면 호세 미구엘 페르난데스가 두산에서 세운 역대 외국인 한 시즌 최다 안타 기록 백구십구 개를 뛰어넘는 데 성공했다. 올 시즌을 앞두고 롯데와 총액 구십오만 달러에 계약한 레이예스는 지난해까지 미국 메이저리그 디트로이트 타이거스에서 활약했다. 스위치형 타자로 롯데의 거포 갈증을 해소해줄 것으로 기대됐다. 레이예스는 이날 경기 전까지 백사십이 경기에 모두 출전해 타율 삼 할 오 푼 삼 리 오백육십사 타수 백구십구 안타 십오 홈런, 백구 타점 오피에스 출루율 장타율 영 점 구영구를 기록했다. 홈런 숫자는 다소 처지는 편이지만 고비 때마다 타점을 생산하면서 롯데 타선의 해결사 노릇을 했다.